안녕하세요. 코비한의원 송파점 원장 안홍식입니다. 오늘은 림프가 뭔지에 대해서 그리고 림프 마사지에 대해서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림프는 림프계를 흐르는 무색, 황백색의 액체로 소화관에서 영양분을 운반하는 매개체의 역할을 합니다. 혈액 내로 림프를 공급하는 역할을 하며 면역력의 핵심이 됩니다. 이 림프는 특히 면역력과 관련성이 매우 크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면역의 핵심 림프구. 면역 기능을 담당하는 림프는 림프관을 통해 전신을 순환하면서 각 세포에 영양 공급, 영양분을 공급하고 노폐물을 받아들이고 우리 몸에 침투한 세균, 바이러스 등에 방어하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림프액은 세포대사로 인한 노폐물로 이루어져 있는데 몸속에서 호흡으로 생기는 압력과 근육의 움직임에 인해서 순환됩니다. 이때 림프가 원활하게 흐르지 못하면 몸속 곳곳에 노폐물이 쌓이게 되고 면역력이 떨어지며 림프 부종, 림프관염, 급만성 림프구성 백혈병 등의 질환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림프액의 순환을 위해서 좀 노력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림프 마사지, 외부에 물리적인 자극을 주면 림프가 순환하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에 마사지를 통해서 림프가 우리 전체를, 우리 몸 전체를 잘 다닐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림프가 흐르는 방향으로 쓸어내리는 마사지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목과 어깨가 만나는 지점, 팔이 접히는 부분, 허벅지 끝부분, 다리가 접히는 부분을 마사지해주면 몸의 신진대사가 활발해질 뿐만 아니라 스트레스 해소 효과가 있습니다. 바른 자세로 누운 상태에서 양손으로 한쪽 무릎을 감싸고 가슴까지 구부립니다. 반대쪽도 동일하게 하면 다리 림프 마사지 효과가 있습니다. 바른 자세로 누운 상태로 무릎을 세우고 양손을 허리 옆에 둔 다음 엉덩이에 힘을 주어 골반을 듭니다. 오 초 동안 유지하면 림프 마사지가 마무리될 수 있습니다. 우리 몸 면역의 핵심 림프, 여러가지 질환으로 연결되는 림프 부종이 생기기 전 마사지로 치료뿐만 아니라 예방까지 챙기는 게 좋을 것입니다. 좀 도움이 되셨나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